단짠의 조화가 너무 잘 어울리는 덮밥 요리. 초간단으로 만들 수 있는 돼지고기 덮밥, 부타동 만들어 볼게요. 재료부터 볼게요. 삼겹살, 대파, 양념으로는 맛술, 진간장, 노추, 설탕, 물엿, 굴소스, 참기름 준비해주세요. 덮밥에 올려줄 대파는 얇게 썰어 준비합니다. 양념장 만들어줄게요. 진간장 네 큰술, 맛술 두 큰술, 설탕 한 큰술, 물엿 한 큰술, 굴소스 반 큰술, 노추 반 큰술. 이렇게 잘 섞어주면 양념장은 완성! 팬에 삼겹살 먼저 올려줍니다. 삼겹살은 너무 바짝 구우면 질겨질 수 있으니 고기의 겉면만 바짝 구워주는 정도가 좋습니다. 잘 구워졌다면 준비된 양념장 넣어줄게요. 고기를 뒤집어주면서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졸여줍니다. 약 오 분간 잘 졸여졌다면 맛있는 부타동 준비 끝! 따뜻한 밥 위에 졸여졌던 소스 뿌려주세요. 만들어 놓은 고기 위에 올려주고 썰어놓은 대파, 계란 노른자와 참기름까지 뿌려주면 맛있는 돼지고기 덮밥, 부타동 완성이에요. 단짠의 절묘한 조화가 잘 어우러진 맛있는 부타동, 정말 쉽죠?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!